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보리보리 BORI BORI는 파라과이의 전통 요리로 고기와 치즈가 들어간 덤플링을 수프 형태로 끓여내는 음식입니다. 이 요리는 영양가가 높고 맛도 뛰어나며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요리입니다. 처음 요리에 도전하는 딸을 위해 아빠의 마음으로 세심하게 안내하겠습니다. 재료 준비. 필수 재료. 닭고기 오백 지 뼈를 발라내고 한 입 크기로 썬 것. 양파 한 개 다진 것. 마늘 삼 쪽 다진 것. 당근 두 개 슬라이스한 것. 감자 두 개 깍둑 썰기한 것. 옥수수 가루 이 컵. 치즈 일 컵 잘게 부순 것. 달걀 두 개. 고기 육수 육 컵. 식용유 이 큰술. 소금과 후추 맛을 내기 위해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치즈와 옥수수 가루는 보리보리의 식감을 좌우하므로 고품질의 것을 사용해주세요. 재료 손질법. 야채 손질. 양파와 마늘은 잘게 다지고 당근은 얇게 슬라이스하고 감자는 깍둑 썰기합니다. 야채를 잘 손질해두면 조리 과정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고기 손질. 닭고기는 깨끗이 씻어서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뼈와 기름기를 제거하여 깔끔하게 준비합니다. 조리기구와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큰 냄비, 중간 크기의 믹싱볼, 프라이팬, 칼과 도마, 주걱. 조리기구 사용법. 큰 냄비는 수프를 끓이는 데 사용되고 믹싱볼은 덤플링 반죽을 준비하는 데 사용됩니다. 프라이팬은 재료를 미리 볶을 때 필요하며 칼과 도마는 재료 손질에 필수적입니다. 조리 단계. 일 단계 덤플링 반죽 만들기. 중간 크기의 믹싱볼에 옥수수 가루, 부순 치즈, 달걀을 넣고 반죽합니다. 필요한 경우 물을 조금씩 추가하여 반죽이 잘 뭉쳐지도록 합니다. 손으로 작은 덩어리로 만들어주세요. 이 단계 재료 볶기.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불에서 예열합니다. 다진 양파와 마늘을 넣고 황금빛이 날 때까지 볶아줍니다. 닭고기를 추가하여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삼 단계 야채 추가. 슬라이스한 당근과 깍둑 썰기한 감자를 프라이팬에 추가하고 오 분간 더 볶아줍니다. 야채가 약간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사 단계 수프 끓이기. 큰 냄비에 볶은 재료를 모두 옮기고 고기 육수를 부어줍니다. 중불에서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 이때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오 단계 덤플링 추가. 반죽해둔 덤플링을 하나씩 수프에 넣고 십 분간 더 끓여줍니다. 덤플링이 떠오르면 잘 익은 것입니다. 불을 끄고 잠시 뚜껑을 덮어 맛을 배게 합니다. 꿀팁 및 주의사항.
팁! 덤플링 반죽이 너무 질면 옥수수 가루를 조금 더 추가하세요. 닭고기 대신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수프에 신선한 고수를 약간 추가하면 향이 더욱 살아납니다. 주의사항. 덤플링을 넣을 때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덤플링이 커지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합니다. 소금과 후추는 조금씩 추가하며 간을 보면서 조절하세요. 야채를 너무 오래 익히면 식감이 없어지므로 적당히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파라과이 소파파 SOPAPARAGUAY. 파라과이의 전통 옥수수빵으로 옥수수 가루, 치즈, 양파 등을 섞어 오븐에 구워 만듭니다. 보리보리와 함께 먹으면 더욱 풍성한 식사가 됩니다. 치파 구아수 CHIPAGUAGO. 옥수수와 치즈로 만든 파라과이의 또 다른 전통 요리입니다. 크리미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이와 같은 요리들은 보리보리와 함께 파라과이의 음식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즐거운 요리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마이너스. 이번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레시피 이제 당신의 주방에서 즐겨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